오늘도 열심히 할 일을 다 했는데 왜 이렇게 공허할까요? 스탠퍼드 정신과 의사 애나 렘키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도파민은 행복이 아니라 기대의 쾌감을 만드는 물질이다. 우리 뇌는 목표를 이뤘을 때보다 곧 이룰 것 같은 순간에 더 강한 쾌감을 느낀다고 해요. 그래서 성취에도 만족은 오래가지 못하죠. 도파민이 떨어지면 곧바로 다음 목표를 찾아 헤매게 돼요. 그래서 이룬 순간보다 다음 목표를 찾아야만 안정감을 느껴요. 애나 렘키는 또 이렇게 설명합니다. 쾌락을 반복할수록 고통의 저울이 반대편으로 더 기운다. 우리 뇌 안에는 쾌락과 고통이 놓인 저울이 있습니다. 한쪽이 쾌락이라면 반대쪽은 고통이죠. 우리가 쾌락 쪽을 자주 누르면 뇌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반대편, 고통 쪽을 더 세게 눌러요. 그래서 쾌락이 커질수록 그 뒤에 공허함도 깊어집니다. 예를 들면 초콜릿 한 조각을 먹을 땐 잠깐의 기분 좋은 도파민이 올라와요. 그런데 그 기분을 다시 느끼고 싶어서 계속 먹기 시작하면 이젠 뇌가 반대편 저울, 즉 고통 쪽을 눌러 균형을 잡으려고 해요. 잠시 후 죄책감이나 무기력이 밀려오죠. SNS도 비슷해요. 좋아요 알림이 울릴 때마다 도파민이 폭발하지만 조금 지나면 이유 없는 공허함이 찾아옵니다. 성과도 마찬가지예요. 결과를 내면 짜릿하지만 그 자극이 계속되면 뇌는 무감각과 불안을 만들어냅니다. 결국 도파민형 삶일수록 쾌락 뒤 공허함이 커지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우리 뇌는 균형을 회복하려는 존재여서 기쁨 뒤엔 언제나 아주 작은 고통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렘키의 메시지는 의도적인 불편함이 필요하다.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쾌락을 찾는 대신 적당한 불편함을 선택하라. 의도적인 고통이 쾌락의 균형을 되돌린다. 즉 디지털 디톡스, 휴식, 명상, 실패나 무기력감도 감내하기. 이런 도파민 휴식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이퍼 포커스의 저자 크리스 베일리는 말합니다. 많은 사람이 집중이 아니라 과잉 몰입에 빠져있다. 우린 성취를 하는 게 아니라 성취에 쫓기고 있는 거예요. 쉬면 불안하고 멈추면 무가치해지는 느낌. 사실 그건 성취가 아니라 중독의 신호입니다. 당신이 멈춘다고 해서 가치가 사라지지 않아요. 속도를 늦추는 건 실패가 아니라 도파민으로부터의 자유선언이에요. 도파민이 만든 욕망의 속도에서 벗어나세요. 그때 비로소 당신은 진짜 느낄 수 있습니다.